슈퍼스타. 오. 어. 키노피오 숍. 음, 쇼핑하는 곳. 마리오 파티. 이거는 기존 파티에 있던 부루마블 맵을 즐기는 것 같고, 이게 미니게임 마운틴이라고 이번에 미니게임들만 즐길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준 그 카테고리인 것 같은데.
음. 어. 그거, 그거 해보자.
데이 미니게임 마운틴.
근데 기존에 들어보는 방식 확실히 좀 더 잘 만들었네.
그래도 리메이크 버전인데 그래도 출발합니다.
출발.
와루이지로 가겠습니다.
마리오로 갑니다.
예지 와리. 예.
예. 고! 하, 저렇게 활기차게 살 수 있는 어, 기존 진동 좋구요. 조이콘.
자, 보자. 미니게임 마운틴 오신 걸 환영해요. 플레이어 코스를 선택해주세요. 음흠. 보면은 서바이벌.
서바이벌이죠.
아, 일 인 플레이 전용. 아, 이게 이번에 마리오 파티 슈퍼스타즈로 넘어가면서 이제 그 온라인 플레이라고 하죠?
아,
온라인 플레이가 가능한 부분 그거 같고, 아, 일 인 플레이 미니게임 플레이 즐길 수 있는 거고, 코인 배틀,
음, 프리 플레이.
프리 플레이, 이 대 이로 나눠서 팀, 아, 태그 매치, 삼 인 챌린지, 어, 스포츠 앤 퍼즐
매치. 어, 약간 인원의 제한이 조금 더 넓어진 것 같네요.
그런 것 같아요.
음,
프리 플레이,
프리 플레이.
퓨시 설명 있음 플레이.
네.
음, 연습하는 거구나. 아, 이게 다 그 기존에 있었던 닌텐도 육십사랑 위랑 이런 것들이 다 리메이크 돼가지고 나온 미니게임들이라고 하는데, 백 가지가 되, 되네.
음,
백 가지네 다. 어, 이렇게 있고, 어, 백 개다. 어, 이거 백 개도 즐기려면 한 세월 걸리겠는데?
그래서 이번에 크리스마스는 슈퍼마리오 파티 슈퍼스타즈랑 함께 즐기는다고.
파티를. <laughs>
<laughs>
사 인 대전 미니게임. 아, 이렇게 카테고리별로도 이렇게 나눠서 볼 수 있네.
어, 구성은 진짜 잘 자. 확실히 슈퍼마리오는 리메이크작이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떼서 미니게임.
기존.
어, 듀얼 미니게임, 코인 미니게임, 이렇게 스포츠 앤 퍼즐, 도전 하이스코어, 즐겨찾기 한 것도 보고.
아, 즐겨찾기는 내가 했던 게임 중에 재밌는 게임들을 조금 잡아놓을 수 있으니까 바로바로 할 수 있어서.
그치, 그치. 어, 컬러풀 버섯. 그럼 일단 뭐 보는 걸로 하죠.
Go go go.
씨피유 쉬운 플레이.
플레이. 아, 이 와중에 와리오 참 마동석 갖고 좋네.
<laughs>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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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점프, 점프, 엉덩이 찍기.
그러니까 저기 지금 버섯이,
오, 오징어 게임이네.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어.
저 버섯이 지금 번호판을 든, 어, 오케이.
번호판 드는 대로 이동을 하면 되고.
어.
오징어 게임이 오징어 밀어버리면 되네. 오케이, 쌉이네.
오케이. 스타트. 알겠어.
Go go go.
마이너스.
Go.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아, 역시 대난투 짬바 여기서 나오네.
어. <laughs>
<laughs> 여기지롱. <laughs> 아, 뭐야, 찍 겁나 찍네. 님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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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이랑.
노란 거.
아, 이제 우리 둘이 남았네.
예! 오!
이야, 대난투 짬바.
오.
이게 대난투 짬바다.
올라왔네. 오호호호호호.
대난투 짬바.
오.
아씨. 아, 뭐야. 내가 이겼네. 내가 이겼네.
오, 좀.
<laughs> 내가 이겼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끝나면은 미니게임 선택으로. 어. 아, 근데 이런 거 좋은 것 같다. 원래 기존 마리오 파티는 미니게임만 즐기려고 해도 어떤 뭐 좀 게임을 통해서 즐겨야 되는데 미니게임만 이렇게 따로 즐길 수 있는 거는 확실히 좀 장점인 것 같아.
음. 그치. 원치, 원치 않는 배를 타면서 삽질하면서 미니게임을 해야 되는 거랑은 다르게 아예 선택지가 있으니까 좋고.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일 대 삼 플레이, 이 대 이 플레이, 이 대 이 플레이?
이래 고.
봅슬레이 슬라이드. 오케이.
피터랑 나랑 편 지금 보니까 피터랑 나랑 편이고, 어, 이걸 밀고.
어? 와. 아, 아, 이해했다, 이해했다. 잠깐만, 가속, 가속이 위로. 오, 진, 진동 좋아, 진동 좋아.
오, 진동이, 진동이, 오. 오케이. 오케이, 피터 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서콜.
오케이.
그리고 기존의 슈퍼마리오 파티랑 다르게 모션이 이제 안 되다 보니까 자이로 스윙 있는 게 그래서 더 좋아. 핸들 그립감도 괜찮고.
오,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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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
고고고고고고고고 탔다.
오케이, 저장.
어, 탔다. 어. 가속은 앞으로, 커브는 뒤로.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아,
이거 시, 이거 컴퓨터를 강하게 해놔야 되나?
아, 오, 오, 오.
오.
어, 쟤네가 우리 봐주는 건 아니지?
아, 못 먹었다.
<laughs> 아,
오, 이제 가, 어, 좀 맞는다, 이제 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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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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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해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카트가 아닙니다.
어,
파트입니다. 오! 가속과 이게 회전할 때는 뒤로 빼면서 속도를 줄여서 커브를 도는 게 안전합니다. 이렇게.
저거 먹어야 돼, 저거 먹어야 돼.
오! 그렇지. 아, 여기서 또 카트 짬바 나오네요. 근데 <laughs> 너무 왼쪽으로 쏠리는 거 아니야? 이겼다.
예.
예.
신기록.
이렇게 두, 이렇게 두 명이 참 어울리기가 쉽지 않은데.
미니게임 같아. 어, 이 대일 플레이가 꽤 재밌는데? 이 대일 플레이가?
그러니까 재밌다 이거.
이 대일 플레이 꽤 재밌는데? 그럼 한번 삼 대일 플레이 이런 거 한번 해볼까?
그럼 이거 안 돼. 그럼 축구, 축구.
축구?
아래 아래. 공을 갖고 튀어라.
공을 갖고 뛰어라. 오케이. 여기서 일 대 삼을 또 보니까 정할 수가 있네.
그러네.
근데 내가 일, 일로 할 수도 있고, 이제 다른 사람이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어, 어떻게 제이디
아, 인생 독고다이.
한번 너가 또 한번 어?
가보자. 혼자서 간다.
어, 인생은 외로운 법이지.
한 명 쪽은 이동해서.
세 명 쪽은 태, 태클로 방해.
아, 아, 럭비, 럭비구나.
아, 럭, 럭비, 럭비, 럭.
럭비구나. 쉽게 말해서 럭비구나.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았어.
약간 카바디 같은데.
오케이, 감 잡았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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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조심해. 어깨빵 세게 난다.
<laughs> 감 잡았어.
제이디 조심해.
오.
오? 아, 뭐, 아니 컴퓨터가 뭔데?
<laughs>
아, 도밥이.
아, 역시. 아, 혼자 체질이야.
아, 뭐 한 판에 끝나? 뭐야, 뭐 한 판에 끝나?
오케이, 다시, 다시 한번?
아니, 아, 뭐야.
다시 플레이?
아, 나도 혼자 하면 이기겠네.
그러면 내 피트한테도 기회를 주도록 하지.
Thank you, 제이디.
아슬아슬 야자 열매. 이거 혼자 플레이.
혼자 플레이. 오케이.
잡아.
아, 너무 어려운 거면 혼자 플레이 시키는 거 아니니?
아이, 다 똑같지. 아, 이렇게 해서 세 명이 위에서 야자 열매를 떨어뜨리고 한 명은 그 피하는 거네.
응. 야, 야, 야자를 피해야 돼?
어, 야자를 피하는 거네.
맞아볼까?
맞으면 끝이지.
맞으면 끝나?
어, 맞네.
아, 끝나네.
오케이, 감 잡았어.
오케이. 잘했어. 이거 근데 이거, 이건 아, 럭, 럭비랑 좀 다른데? <laughs>
음. 아, 컴퓨터들이 잘 못하네.
컴퓨터는 아예 뛰질 않아. <laughs>
아, 그러네.
어, 어, 어,
아, 컴퓨터들이 잘 못하네.
어.
오, 나이스. 잘했어.
아, 뭐야, 불공평해.
<laughs>
야, 아까는 단판승인데. 하여튼 삼 대 일 게임도 되게 재밌어. 그러니까 컴퓨터가 조금만 잘하면 더 아슬아슬하니 재밌을 것 같아.
이 컴퓨터, 컴퓨터 이게 선택할 수, 강한 모드, 뭐 보통 모드, 달인 모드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데, 뭐 자기가 좀 게임에 숙달됐다 하면은 뭐 컴퓨터를 뭐 이렇게 난이도를 높여서 플레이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음. 음. 그치. 약간 스타크래프트 컴퓨터랑 할 때 난이도 조절하듯이.
어. 비치발리볼 이 대 이다 이거는.
오!
이 대 이.
재밌겠다, 야.
이게 씨피유 컴퓨터 쉬움 보통 이렇게 있네.
보통 하자.
강함.
가, 이거 발리는 거 아니야?
질 수 없지. 자, 이동하고.
이동, 공차기, 점프, 공격, 점프, 이동. 뭐야?
어, 이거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오.
뭐야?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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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렵다.
오! 와. 어렵네. 점프에도 공격이 있네.
아, 어렵다.
어렵다.
오케이, 알겠어.
아, 알겠어? 자, 점프해서 공격! 그렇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왜 하필 이거 할 때 <laughs> 난이도를 강함으로 했을까?
<laughs> 강함으로 해가지고
야.
먼저 실점을 획득해라.
달리는 것도 익숙해져야 돼.
와.
내가 앞에, 제이디가 뒤.
오케이, 오케이. 먼저 내가 받고. 어?
어, 아니 뭐야, 마이 콜 해야지.
아, 마이 마이.
<laughs> 마이마이.
마이 마이.
응. 점프.
아.
아, 점프. 아, 어렵다.
와, 이거 어렵다. 이거는 이거는 좀 숙련도가 좀 필요하다.
마이.
아,
아씨, 미안 제이디. 우리, 우리 게임하면서 화내지 않기로 해.
마이.
<laughs> 한번.
아,
아, 아, 나 분, 미안. <laughs> 내가 좀 똥손이네.
아, 아, 이거 어렵다.
아,
아, 한 점을 못 내네.
달리겠다.
토스.
공격.
아, 어렵다.
아, 이게 어렵다. 이건 좀 연습이 필요하네.
잘한다. 일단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이거는 보통 게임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은 좀 연습이 필요해요.
아, 백 가지 게임을 다 즐기는 게 좀 오래 걸려.
음,
둥실둥실 아일랜드.
아, 이거는 약간 스틱만 잘 할 줄 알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렵지 않아 보이긴 하는데.
와, 균형.
아, 알겠다, 알겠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도 오케이.
근데 언제까지 살아남아요?
다 죽을 때까지.
아, 삼십 발을 견디면 되네, 삼십 발을.
삼십 초, 삼십 초. 오!
아우씨, 점프! 우리가 아까 컴퓨터를 욕했는데 컴퓨터 욕할 게 못되네.
어, 컴퓨터 잘한다, 이거.
<laughs> 잘하네. 아, 이, 이 폭탄을 맞으면 그게 되네. 와, 데이지 어부지리로 이겼죠?
어, 드릴 발굴단? 이거 오징어 게임인데?
어?
여러분, 슈퍼스타즈, 슈퍼스타즈도 오징어 게임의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단한데? 아, 손을 따라.
아, 이 마리오, 마리오 파티에서 크레파스로 해서 이쁘게 그리는 게임이 있어요. 그 게임하고 비슷합니다. 네. 이거는 약간 디자인 기질이 있는 사람이라면 잘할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네, 이미 끝났어요. 그림이 별로예요.
Let's go!
고! 섬세하게 그려야 돼요. 섬세하게. 오, 보이시죠, 여러분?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저 지금, 저 지금 되게 잘 그려요. 네, 잘 그려요, 지금.
어, 너무 많이, 많이 벗어났어.
저 지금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네.
벗어났어.
네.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네. 네. 네, 약간 뿔 만들어줘야 돼요.
내가 제일 잘한 것 같은데?
아니지. 점수로, 점수로 확인하면 돼, 점수.
아, 이 등, 이 등.
아, 조밥이네.
아.
<laughs> 내 꼴등이네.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여러분, 발로 그린 거 아닙니다. 손으로 그린 겁니다.
이게 뭐야, 이게.
아, 좀 창피하다.
이게 같아, 이거. 어, 게임 너무 많다, 진짜로.
음, 이거 진짜 애들하고 같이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다, 진짜.
이거는 줄넘기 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음, 어려워 보이자. 아.
맞네. 심지어 저 불에 닿으면 아웃이네.
예, 아웃. 음.
아, 이거 진짜 오징어 게임 탈락이네, 그냥.
오케이. 한 잡았어.
고.
이러면 오케이.
고, 고. 우리 호흡이 중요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점 빨라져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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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탈락.
어, 느려졌다 빨라졌다 하네.
그러니까, 어, 어.
일 등! 엉덩이 줄넘기 좀 했지.
아, 우리 깐부인데 혼자 살았어.
우리 깐부잖아. 이게.
웬만해선 진 적이 없어. 이거 줄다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저도 트레일러에서 봤는데, 줄다리기를.
줄다리기를 한번 찾아보자.
줄다리기가.
위험한 줄다리기.
위험한 줄다리기. 그래, 이게 일 대 삼이야 이게.
오케이. <clears throat> 줄다리기. 아, 이걸, 이거 조이스틱을 이렇게 돌리는 거구나. 아, 이렇게 돌리는 거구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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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돌리는, 돌리는 거야, 돌리는 거.
이렇게? 돌린다고?
돌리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감 잡았어.
이, 이, 이게 돌아, 돌아가?
조이콘 앞으로 좀 더 당겨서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니, 그 몸 쪽으로.
이렇게?
오케이, 감 잡았어.
오케이, 고. 어차피 일 대 삼이네.
이게 내가 좀 더 강하대잖아, 지금.
아, 아,
강하게 세팅돼 있는 거야. 따라.
아, 뭐야.
아이.
<laughs> 이거 어디로 돌려야 돼? <laughs>
쉽네, 쉬워.
아, 뭐야. 어, 고.
오케이, 다시 한 번.
원래 기존의 파티 때는 버튼을 막 빠르게 눌러야 당겨지는 건데 여기서는 스틱으로 돌리는 걸로 바뀌었네요.
오케이. 따. 지고 싶지 않아.
아니, 뭐 왜 안 하냐고.
<laughs> 오케이, 이번 이거 재밌.
뭐,
피터 이번에 혼자서?
응. 아, 어?
피터 혼자서? 피터 혼자서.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오! 오!
어.
미니게임 선택. 다시 플레이. 어, 이렇게.
피, 피터 좀 줄 잘 못 당겨요. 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나요? 이렇게 맞나요?
어, 좀 비등비등하다.
내가 웬만해선 진 적이 없어.
어!
네. 안 돼. 탈락하면 안 돼. 오, 셋, 삼, 오, 이겼다.
어, 이겼다. 이겼다. 어, 드로우야?
드로우. 아, 이러면 다시 해야지.
무거 더블로 가.
<laughs> 괜찮네.
무거 더블로 가.
이게, 이게 필살기가 있을 것 같은데.
와.
아, 여러분 자꾸 스틱 돌리시면 이깁니다.
<laughs>
무조건 돌리세요. 샤바샤바.
아, 쉽지 않네.
아, 괜찮네 이거.
이거 재밌다.
줄넘기 재밌습니다.
아, 진짜 다양하게 미니게임 많다. 이거 진짜 다 즐기려면은 진짜로 오래 걸리긴 하겠다.
음, 우리 연차 쓰고 해야 될까봐.
아, <laughs> 진짜로 그래야겠다.
<laughs>
아이스하키 대결?
백까지. 오케이.
잠깐만. 오, 이게 패스, 강한 슛, 약한 샷.
어, 이거 재밌겠다, 이것도.
이동하고 패스 태클.
뺏어서.
뺏어서 지금
어, 놓치면 어떡해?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오씨!
망했다.
이게 좀
오? 그냥 잡아버리네.
이게
태클.
이게 어, 왜 제이디는 태클이 이렇게 잘 되고 피터는 지금 아무것도 안 되는.
태클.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았어. Let's go. 난 알겠어. 패스.
패스.
바로 슛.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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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아.
오케이. 플레이. 이거, 이거, 이씨. 플레이, 플레이.
오케이.
이러다가 끝도 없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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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위에. 아.
끝도 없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본게임, 빨리 본게임 들어가지.
자, 패스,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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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아, 미안, 미안.
아니, 본게임 들어가서, 본게임 들어가서.
<laughs> 아, 나 하고 있는 줄 알았어. 미안.
오케이.
아, 패스, 패스, 아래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래, 아래 패스.
패스.
오케이.
인자기급 결정력을 보여주는.
내가 이, 이, 뭐야, 피치를 맞게.
내가 와리, 와, 와꾸가 지금 내가 발리는데. 패스, 패스.
슛.
아, 이천수인? 아, 패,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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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laughs> 공을 못 봤죠.
아, 망했다.
아, 안 돼, 안 돼.
태클.
아,
아.
아, 뭐 이렇게 잘해.
오케이, 기다리고 있었지.
골을 못 넣어서 슛.
오, 이거 그냥 잡아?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내가 이 와루이지를 맞고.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 아.
아니, 피터!
<laughs> 여러분, 피터는 똥손입니다.
아, 이제 재밌네. 액션, 액션 이쪽이 되게 재밌네.
이거 재밌다. 이거 근데 프로콘이랑 해서 프로콘으로 연결해서 하면 좀 더 괜찮을 것 같아, 컨트롤이.
이게 버튼 그립감도 좀 넓게 쓸 수 있어서.
원래 기존 파티는, 기존 파티는 이제 그 자이로 그 센서로 이용해서 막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그게 슈퍼스타즈로 넘어오면서 그게 없어진 대신에 이제 프로콘이 연동이 된다는 거.
음. 그치, 이렇게, 이렇게 했지. 그치. 그리고 그치, 그치.
그래서 프로콘으로 즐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라이트도 이제 호환이 돼서 이런 이제 미니 게임도 온라인상으로 이제 대전 게임도 가능하다는 거.
근데 미니게임이 너무 많다.
음.
여러분, 제가 미니게임 다 소개시켜 드릴 순 없고요. 미니게임은 구매해서 더 즐겨보도록 하세요.
네. 네, 확실히 슈퍼 마리오 파티 기존보다 더 구성도 괜찮고 추가된 게임도 같이 해보시면은 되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플레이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